제목이 심령이 가난하다, 애통해야 하는 것은 말씀이 비로소 내 몸 육체가 육화되는 성육신하신 예수 그리스도처럼 우리도 말씀으로 육화되는 그 시작입니다. 출발입니다. 예. 어, 우리가 보통 그, 어, 세상적인 도덕적인 가치가 있어요. 양보하라, 어, 또는 용서해라, 또는 봉사하라, 선행하라, 이런 에, 덕목들이 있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믿지 않고 예수 안에 있지 않고 이런 일을 행하는 것은 속이 변하지 않은 채로 겉만 번듯하게 행동하는 거다, 이 말입니다. 예. 예, 우리가 이 심령이 가난하고 애통하고 온유하고 의에 주리고 목말른다는 것은 하나님과 관계를 맺고 있을 때 처음 나타나는 현상이에요. 영적인 현상이라고, 내 영혼의 현상이다, 이 말입니다. 우리가 존재 상태가 변하지 않은 채로 얼마든지 이런 선한 것들을 할 수가 있지만 그것은 생명하고는 전혀 무관합니다. 세상에서 인정받을지 모르지만 우리는 우리의 존재가 바뀌기, 바뀌었기 때문에 발생하는 그 열매입니다. 이거는. 내가 선행을 하는 하고 양보를 하고 용서하고 봉사하고 사랑하고 이런 그 모든 것들은 우리, 우리가 내가 하나님 안에 있기 때문에 나오는 그 덕목들이에요. 내 존재가 변해서 단순히 doing이 아니고 내가 뭔가를 한다는 게 아니고 내 존재, 내 존재, being, being, 존재가 바뀌어서 나오는 현상들이거든요. 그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그 생명의 생명이 나를 통해서 발현되는 거다, 이 말입니다. 그죠?
아멘.
그러니까 우리 존재가 바뀌었다는 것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있다, 이 뜻입니다.
아멘.
칠 장 볼까요? 마태복음 칠 장입니다. 칠 장. 칠 장에 십칠 절 봅시다. 십칠 절. 열매로 그 나무를 안다, 이렇게 나오지요. 그 무슨 얘기입니까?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무, 나쁜 열매를 맺는다. 그렇죠. 우리는 예, 요한복음 십오 장에 나오지요. 예수 그리스도는 참 포도나무요, 거기에 접붙인 가지다. 이게. 내가 가만히 있어도, 막말로 가만히 있어도 이게 열매가 맺히게 되어 있어요. 물론 처음에는 속이 변하지 않더라도, 아직 변한 그런 걸 느끼지 못하더라도 행하면 행하면 행할수록 내 속에 변하는 것이 더욱더 굳건해지고 신앙이 깊어지더라 이겁니다. 그죠?
아멘.
요한복음 십오 장 펴볼까요? 요한복음 십오 장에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그 농부라. 그죠? 십 절에 보시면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계명이란 게 뭡니까?
하나님을 내 몸과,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과 사랑하라는 거죠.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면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니라. 그죠? 서로 사랑하라 이 뜻입니다.
아멘.
에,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우리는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마음이 주를 닮는 것이다. 그리스도의 성품과 인격으로 존재하며 행동하는 존재다. 그것을 우리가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부릅니다. 그죠?
아멘.
그런데 이 소망이, 나, 내, 내가 가지고 있는 소원이 이 세상에만 있으면 심령이 가난해지지가 않습니다. 예. 소망이 이 세상에 있으면 세상에 속한 모든 것들이 다 좋아 보입니다. 그렇죠? 심령이 세상으로 가득하면은 안 된다. 이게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으로 항상 세상의 것을 더 움켜쥐기 위해서 열심히 애쓰고 있는 것으로는 이 심령이 가난하고 애통해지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세상 누구하고 비교하고 또는 자랑하기도 하고 또 낙담하고 우월감과 그 열등감이 왔다 갔다 교차하는 거죠. 그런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그는 비참한 삶입니다. 그죠? 예. <clears throat> 일반 사람들은 심령이 가난한 걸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clears throat> 사람들은 만족감이 충만한 상태를 좋아하지 심령이 가난한 걸 싫어한다고요. 그러나 요한일서 이 장 십오 절부터 십칠 절에 이 말씀 나오지요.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하나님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다.
아멘.